지난 유월에 시작한 모내기가 황금 들판을 이루고 있습니다. 예년과 달리 올해는 상당히 그 병충해도 없고, 예, 태풍도 없어서 아주 풍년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나 에, 마지막 끝판에 에, 깨씨 무늬병이라는 그 병충해가 일부 들판을, 들판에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. 그러나 대체로 저희 마을 앞 들녘에는 양호한 그 농사를 지었다고 판단됩니다. 농부님들의 땀 흘린 대가가 아주 풍성한 알곡으로 지금 추수가 한참 시작되고 있습니다. 예전과 달리 기계화가 된 농사에는 예, 고령의 나이에도 전혀 아랑곳 없이 농사를 지을 수가 있고요. 최근 들어서는 좀 젊은 노동력을 가진 분들이 예, 많은 농지를 보유하고 또 예, 남의 논을 그 경작을 해서 많은 소득을 올리, 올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저희 마을 앞 들녘인데요. 보시다시피 저희 마을은 어머니 품속 같은 아늑하고 포근한 그런 약 삼십오 호가 살고 있는 육백 년 자연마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을 앞 들녘에는 이처럼 넓은 들판을 이루고 있고요. 예, 멀리 보이는 것은 영산강이 되겠습니다.
이 가을의 함성이 들리십니까?
들판이 이제 막 추수가 시작하는 단계가 되겠고요. 올해는 대체로 양호하다는 말들을 하고 계십니다. 여기 지금 좌측에 잠깐 좌측에 보이는 지금 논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팔천 평, 만 이천 평, 그리고 이렇게 만 평짜리 논, 그런 논들을 대형 논을 가지고 있는 예, 논이 되겠습니다. 만 이천 평 하면 엄청나죠. 예, 만 이천 평 논에서 엄청난 수확도 수확이지만은 기업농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지금 콤바인이 예, 타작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렇게 커다란 논도 금방 한 삼십 분에서 약 사십 분 정도면은 논을 다 예, 출고를 합니다. 콤바인 사용을 해서 이렇게 배를 대고 그리고 또 출고를 해서 그런 기술을 너무 부끄러워하는 그런 농사가 아니고 지금은 기동성과 그런 자본 또 젊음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현재 농촌의 현실이 되겠습니다. 물론 논농사뿐만 아니고 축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, 나이 드신 분들보다도 지금 오십 대, 육십 대 뭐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많은 수에서 기업하는 오십 주에서 이백, 삼백 주 이렇게 소를 키우고 더 기업농으로 한 사람들은 뭐 천 주를 넘어간다고도 합니다. 사료값이 비싸고 또 주가도 그렇고 그래도 정성을 들여 기술을 가지고 시작하는 되겠습니다. 농사를 해가면서 실천해서 농가가 이렇게 그 살아본 것도 있고요. 또 베어서 놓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지금은 이제 통곡을 한 배를 이렇게 예, 트럭에 실어서 바로 농협으로 출하를 하게 되겠습니다. 또 그 자리에서 이렇게 다 됩니다. 그러니 뭐 정말 기동성과 또 농기계를 조작할 수 있는 그런 기술만 가지면 농사 짓는 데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